안녕하세요, 대상의 아빠입니다. 자, 현재 시간 5시 한 20분쯤 됐습니다. 자, 한 3, 4시간 정도 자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 떨이 이게 어제 다 못 팔았으면 이 야채 장사 같은 경우에는 연장 근무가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내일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다 팔아가지고 이거 완전 진짜 이번 주 일요일은 애들이랑 과연 진짜 놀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오케이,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대상의 아빠입니다. 아빠, 아빠, 아빠. 아, 조금 전 영상이랑 참 느낌이 다르죠. 자, 새벽 장사 끝나고 이렇게 왔습니다. 와, 현재 시간 한 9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 야채 완판하고 왔습니다. 와, 어제 참 비가 와가지고 못 팔아가지고 아, 속으로 정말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어떻게 하냐 막 이랬는데 오늘 와, 싸그리 다 우리 엄마들 만나가지고 새벽 장사 가가지고 엄마한테 와, 가 가 가 가 다 가가, 이건 뭐 모르겠다, 에라이 모르겠다 이러면서 그냥 다 때려 묻고 엄마한테 그 다 팔아버렸습니다 오늘. 와, 이 속이 너무 후련합니다 진짜. 후후. <laughs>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기분 좋을 때는 어깨가 이만큼 올라갑니다, 에너지가. 근데 떨어지면 안 돼요. 우리같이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 에너지로 먹고 사기 때문에 이 축 처지면 손님들도 압니다. 항상 우리는 준비된 자세로 이 배짱이 돼야 됩니다. 배짱. 가져갈 거면 가져가고 말 거면 말고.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손님들이 계속 아침에 와가지고 뭐 좀 깎아달라고, 그러니까 아예 안 사가 안 사가 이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은 와, 이거 참 이게 돈이 걸렸는데 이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속으로는 아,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겉은 어떻게 해야 된다? 가소 안 팔아요 이렇게 하고, 진짜 간다 그러면 엄마 <laughs> 왜 그래? 아이고, 아, 1,000원 빼줄게 엄마, 이거 그냥 가져가세요 이렇게 바로 올려야 됩니다. 네. 이 갈 때는 이제 뭐, 아, 이게 사실 이게 장사를 하다 보면 이게 반존대를 써야 됩니다. 반말도 하면서 존댓말도 써야 되고 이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대신 이게 나쁜 뜻으로 가면 안 돼요. 이게 진심으로, 네, 진심으로 이게 아, 엄마 나는 엄마를 정말 좋아하지만 장사를 하기 위해서 가소 안 팔아요 이렇게 하지, 속으로는 엄마 좋아요 이게 이 본능적으로 이게 딱 있어야지만 이 장사가 되는 거고요. 네. 아, 그래도 아무튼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야채를 진짜 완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오후 타임에는 오늘 과일 제가 말했죠. 햇빛 났습니다. 여러분들 비가 그치고 햇빛이 났어요. 제가 어제 뭐라 했습니까? 과일 햇빛만 기다렸습니다. 다 때려 부어야 됩니다. 오늘 못 팔면 죽겠다. 네, 오늘 과일 오늘 저녁에 완전 진짜 다 때려 부어가지고 다 팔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빅 이벤트 들어간다고요. 금요일날 빅 이벤트. 그게 뭐냐? 제가 지금까지 장사하는 모습이라든지, 네, 매출을 공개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금요일날 대상인의 매출을 맞춰라. 네, 답글로 매출을 적어주시면 이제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죠. 자, 그거에 맞추면 당연히, 네, 당연히 드리죠요. 이렇게 위로 한 명, 뭐 밑으로 한 명 해가지고 치킨 두 마리를 제가, 네, 매출 여기 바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금요일날 대상인의 매출이 과연 얼마가 될 것인지. 네, 사실 별거 아니지만 이런 작은 이벤트가, 예, 제가 활력소가 되거든요. 네, 이게 오늘 이제 돈도 이제 오늘 열심히 벌었고, 네, 이벤트도 하면서, 와, 이벤트 때문에 이거 팔아야지만이 이거 집세도 내고, 이거 뭐 월세, 뭐 와이프한테 돈도 주고, 뭐 이제 치킨값도 내고 다 팔아버리겠습니다. 오늘 뭐 이것저것 없는 거 이거 다 때려 부어가지고 오늘 다 팔고 또 다시 물건 사고. <laughs> 그래서 빅 이벤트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뭐 영상보다도 이제 대상인의 뭐 이 영상, 이 재미난 영상보다도 일단 이제 본업으로 이제 집중을 해서 이제 매출에 한번 정말 신경 쓰고, 네, 여러분들에게 치킨도 드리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야채 다 팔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조만간에 이제 대상인의 아빠 댄스 타임도 한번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후! 자, 이런 tension up도 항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노래 조만간에 이거 노래방 기기 설치해가지고 바로 노래도 들어가고요, 춤도 들어가고 재미난 컨텐츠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대상인의 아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